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세계 경제 뉴스를 발췌 소개하고 제 의견을 곁들이는 세계 경제는 지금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 편집자 정견만입니다. 네, 유월 십팔 일 세계 경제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토픽 한 건, 단신 네 건, 그리고 오늘은 고려가요 가시리와 김소월의 시 진달래꽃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의 토픽은 미 연준이 작년 삼월부터 이어온 기준금리 인상을 중단하고 현행 Federal Funds Target Rate 오 내지 오 점 이오 퍼센트를 유지하기로 하였다는 소식입니다. 네, 오늘은 단신 네 건입니다. 첫 번째 단신은 오월중 미국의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가 재작년 삼월 이래 최저인 사 퍼센트 상승에 그쳤다는 소식입니다. 두 번째 단신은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 기준금리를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이십오 비피 인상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세 번째 단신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재선 캠페인에 첫 돌입하였다는 소식입니다. 내년 십일월 오 일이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네 번째 단신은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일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고려가요 가시리와 김소월의 시 진달래꽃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토픽 Fed holds off on rate hike but says two more are coming later this year. 씨엔비씨 뉴스 보시죠. 미 연준이 지난주 에프오엠씨 회의를 열고 Federal Funds Target Rate 인상 중단을 결의하였습니다. 작년 삼월부터 열 번 인상한 후에 첫 중단입니다. 따라서 현 어, target rate인 오 내지 오 점 이오 퍼센트를 유지하는 거죠. 이번에 금리 인상을 중단한 이유를 보면은 첫째, 추가적인 정보를 받아서 평가하겠다는 거고요. 둘째로 기실행한 금리 인상 효과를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금리 인상 효과는 크죠. 삼십 년 모기지 담보 이율이 칠 퍼센트를 넘어갔습니다. 자동차 대출금리 그리고 credit card 대출 비용도 배로 올랐습니다. 한편 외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와 격차가 너무 커진 것도 감안했겠죠. 한국은행의 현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이니까 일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차이 나네요. 한편 에프오엠씨 회의 후에 나오는 에프오엠씨 statement 성명서에서 오월과 달라진 점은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역시 에프오엠씨 회의 후에 나오는 에프오엠씨의 그 projections, 향후 경제 전망을 보면요. 먼저 지디피를 보면은 올해 플러스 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지난 삼월에 영 점 사 퍼센트 성장할 것보다는 훨씬 나아졌네요. 그리고 내년 GDP growth rate는 일 점 일 퍼센트로 보고 내후년은 일 점 팔 퍼센트로 보았습니다.
실업률 전망을 보면은 올해는 사 점 일 퍼센트인데 지난 사월에 예상했던 사 점 오 퍼센트보다 낮아졌습니다. 최근에 고용지표가 예상외로 좋은 점을 반영한 거죠. 내년 실업률은 사 점 오 퍼센트, 내후년에도 사 점 오 퍼센트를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코어 피씨이 핵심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올해에 삼 점 구 퍼센트를 예상했는데요. 지난 삼월 달에 삼 점 육 퍼센트보다 물가가 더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기준금리는 올 연말에 오 점 육 퍼센트를 예상하였습니다. 지난 삼월에 예상했던 오 점 일 퍼센트보다 오십 비피 높은 거죠. 이를 근거로 이코노미스트들과 언론사들은 올해 이십오 비피 두 번 인상을 예상하는 거죠. 이번에 금리 인상 중단에 대한 평가를 보면요. Hawkish pause, 즉 매파적 금리 인상 중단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중단이지만 앞으로 두 차례 금리 인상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이죠. 우선 당장 다음 달 칠월 이십오, 이십육일에 걸리는 차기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 여부가 주목되죠. 그때까지 물가 그리고 노동시장 동향을 잘 워치해야겠죠. 이번 금리 인상 중단 발표 직후의 시장의 반응은 연내 추가 금리 인상 우려로 주가가 처음엔 하락하였습니다. 그러나 차츰 연준에 대한 긍-, 긍정적 평가 때문에 주가가 반등하였죠. 한편 연준의 입장에서 보면은 물가 안정 의지가 확고하게 드러났죠. 연내 한두 차례 small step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이죠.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 여부는 현재 논의하기는 시기상조죠. 향후 육 주간 경제지표를 잘 워치해서 특히 고용 동향을 잘 보라고 하네요. 참고로 올해 에프오엠씨는 앞으로 네 차례 남았습니다. 칠월, 구월, 십일월, 십이월이죠. 참고로 이번에 나온 dot plot 점도표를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보면요. Dot plot에 참여하는 어, 멤버는 십팔 명인데요. 연준의 board member에다가 전국 십이 개 지역 연준의 총재들을 포함한 거죠. 이들 십팔 명이 각자 자기의 그 금리 예상 이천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 그리고 장기 금리 전망을 표에다 찍은 것입니다. 이 dot plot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 점 육 퍼센트가 예상되는데요. 십팔 명 중에 연내는 동결하자가 이 명, 한 번 인상하자가 사 명, 두 번 인상하자가 제일 많은 아홉 명, 세 번 인상하자가 두 명, 그리고 네 번 인상하자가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말의 기준금리를 사 점 육 퍼센트로 예상하였는데요. 지난 삼월에 사 점 삼 퍼센트 예상보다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오 점 육 퍼센트 예상에 비해서 내년이 사 점 육이면은 내년에는 올해 연말보다 일 퍼센트 포인트 금리를 인하한다는 거죠. 그리고 내후년의 기준금리는 삼 점 사 퍼센트로 예상했는데요. 이는 내후년에 어, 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인하된다는 얘기죠.
네, 참고로 Fed의 유월 FOMC statement 성명서를 어, 받아왔습니다. 원래 에이포 한 장인데 슬라이드 두 페이지에 올렸습니다. 시간 나실 때 꼭 찬찬히 읽어보실 것을 권합니다. 연준의 그 용어 선택이 얼마나 신중한지 알게 될 것입니다. 저는 신비하기까지 하더군요. 제가 천구백팔십사 년 그 워싱턴 Fed 어, 본부에 연수 갔을 때 Fed가 사용하는 용어집을 인쇄물로 해서 나눠주더군요. Fed가 용어 선택을 얼마나 신중히 하는지를 느낄 수 있었죠. 이 페이지는 오월 statement와 유월 statement의 달라진 점을 어, 빨간 줄로 쳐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표는 그 경제 전망, economic projection의 그 요약표입니다. Summary. 왼쪽 그 변수들을 보면은 GDP, 실업률, PCE 물가, 그리고 core PCE 물가, 그리고 Federal Funds Rate가 나오죠. 저는 이 표를 보고 여러분께 breakdown 설명해 드리는 것입니다. 네, 이 표가 그 유명한 또 dot plot 점도표입니다. 각 열여덟 개의 점이 네 개 부문으로 나눠져 있죠. 월가에는 이런 그 Fed statement와 Fed economic projection을 주로 연구하는 Fed watcher들이 다 무수히 많죠. 네, 오늘의 첫 번째 단신. 오월 중 미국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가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상승했다는 소식입니다. 재작년 삼월 이래 최저 상승률이고요. 어, 지난달 그 사 점 구 퍼센트에서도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나 하락하였습니다. 주 요인은 가솔린, 전기료 등 에너지 가격이 많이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헤드라인 씨피아이에서 에너지와 식품 가격을 제외한 핵심 소비자 물가 core 씨피아이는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월에 오 점 오 퍼센트 대비 소폭 하락에 그쳤죠. 품목별 물가 동향을 보면요. 전년 동기 대비 상승률이 높은 종목은 자동차 수리비가 십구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자동차 보험료가 십칠 점 일 퍼센트, 애완동물 식품이 십삼 점 팔 퍼센트, 냉동식품 십이 점 구 퍼센트, 주거 렌트비가 팔 점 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 물가가 하락한 품목을 보면요. 건강보험료가 이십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 가솔린 가격이 이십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항공운임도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고요. 자동차 대여료, 렌트료가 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티비 가격도 십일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감귤, 중고차, 신선우유 등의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왼쪽 그래프는 물가가 상승한 품목들이고요. 오른쪽은 물가가 하락한 품목별 그 하락률입니다.
네, 두 번째 단신은 유럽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올랐군요. 이씨비는 작년 칠월부터 금리를 꾸준히 인상했는데요. 연준이 삼월부터 금리를 인상한 것에 비해서 좀 늦어졌죠. 하루 전날 연준이 금리를 동결하였고, 그리고 물가 상승률이 최근에 많이 둔화되고 있는데도 금리를 인상한 게 특징입니다. 여기서 유로존 물가 동향을 보면요. 지난 오월에 씨피아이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석 달간 물가 상승률이 많이 둔화되고 있죠. 지난달에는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어 씨피아이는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헤드라인 씨피아이, 코어 씨피아이 둘 다 모두 이씨비의 그 target rate 이 퍼센트와 그 아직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편 이씨비는 올해 물가가 오 점 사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삼 퍼센트, 내후년에는 이 점 이 퍼센트로 상승률이 둔화될 것으로 보고 있네요. 오른쪽 그래프는 최근 오 년간 유로존 물가 동향인데요. 안정적이던 물가가 삼 년 전에 코로나 발생, 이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져서 유로 물가가 많이 오른 거죠. 이씨비 르가르트 총재가 이씨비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당분간 미국처럼 금리 인상 중단 계획은 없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리고 유로존의 물가 불안 요소가 상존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최근에 천연가스가 한 달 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나 올랐죠. 이씨비가 중기 물가 목표를 이 퍼센트로 잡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금리 인상이 계속될 것으로 봐야겠죠. 최근 유로존 일부 국가, 어, 이태리 같은 경우에 기술적 recession, 즉, 어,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에 진입했는데요. 이게 좀 걱정스럽네요. 이씨비가, 어, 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경우에, 어, 충격이 가겠죠. 기자회견하는 르가르트 총재의 그 모습이 초췌해 보이네요. 네, 세 번째 단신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대통령 재선 캠페인에, 어, 첫 돌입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어제 그 필라델피아에서 노조연합 집회에 참석하였는데요. 이 자리에서 노조에 대한 공개적 지지 그리고 친노조 정책을 많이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I'm proud to be most pro-union president in American history라고 강조하네요. 그리고 최근 그 자신의 그 경제법안 입법 실적 등을 피알하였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구제 법안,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그리고 최근에는 그리고 최근에는 정부 부채 상한선 협상도 성공하였죠. 경제 현황과 향후 대응 방안도 제시하였는데요. 그중 하나가 부자에 대한 최저세율 법률화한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근로자의 부담은 줄어들겠죠.
대체로 민주당이 근로자와 노조 친화적이죠. 십일월 오일이 대선 날이고요. 이날 일부 주지사, 상원의원, 하원 의원 선거도 병행됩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 육십 번째 대통령이자 사십칠 대 대통령이 되고요. 후보자는 현재로서는 바이든과 트럼프 재대결이 유력합니다. 대통령이 되게 되면 임기 중에 월드컵과 어, 올림픽을 주최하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이 미국, 캐나다, 멕시코 공동 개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에 로스앤젤레스 하계 올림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늙음하게 복이 터졌군요. 네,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일정 보시죠. 지난주에는 소비자 물가 상승세가 크게 둔화되고 연준이 금리를 동결하였을 뿐만 아니라 소비 심리 개선 등으로 상당폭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단 주말 하루, 어, 소폭 하락하였죠. 다우는 주중에 일 점 이오 퍼센트 오르고 에스앤피는 이 점 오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삼 점 팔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로써 나스닥은 작년 동기에 비해서 삼십삼 점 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한편 국채 수익률도 월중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십 년물의 경우 월중, 어, 십팔 비피가 올라서 삼 점 칠칠 퍼센트가 되었고요. 이 년물의 경우, 어, 오십육 점 오 비피가 올라서 사 점 칠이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그 금융 경제지표 발표가 적은 대신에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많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파월 의장과 그 쿡 부의장 등이 의회 증언을 나가는데 수요일 날, 목요일 날 나가게 됩니다. 경제 지표로는 실업수당 청구자 수가 목요일 날 나오고 주택 판매 등이 나옵니다. 연준 인사들의 발언에서 향후 정책 방향이 제시될지 알아봐야겠죠. 네, 십구 일 월요일은, 어, Juneteenth Day라고 해서 천팔백육십오 년 유월에 남북전쟁이 끝나고 실질적인 노예 해방이 실현된 날이죠. 바이든 대통령에 의해서 연방공휴일로 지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십구 일은 휴장입니다. 요일별 일정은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한 주도 여러분 즐겁고 보람차게 지내시기 바라며 작가 미상의 고려시대 가요 가시리와 김소월의 진달래꽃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작품 모두 이별의 환과 그리움의 정이 담겨 있죠.